굉장히 좀 황당한 주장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
오세훈 서울시장 임기가 이제 몇 달 안 남았습니다.
예.
유월 삼일에 선거를 통해서 시민들의 선택 혹은 심판을 받게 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정이 있는데 여기 직을 걸라는 거는 상식적으로 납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선택을 받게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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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누군가에 대해서 정치적인 비판이 자유로운 국가, 이걸 우리는 자유로운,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에서의 자유를 항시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국민의힘의 현재 상황들이 늘 그 자유를 강조하게 된다면 서울시를 끝까지 온전하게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고 어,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있다라는 게 시장의 생각이기도 하고요.
예. 음.
다음 주면은 시장께서 쓴 책이 나오거든요.
예, 예.
그 책의 첫 번째 추천사가 이명박 전 대통령, 두 번째 추천사가 이준석 대표예요.
예. 음.
그러니까 당이 다르지만 같이 소통하고 함께 가야 될 정치적 비전들이 비슷하다면 음.
네.
얼마든지 선거를 앞두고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공간들은 열릴 수 있거든요.
어.
민주당 소속 구청장이라도 정무부 시장을 통해서 여러 가지 민원 현안에 대한 얘기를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예, 그러시겠죠. 예.
네, 그 실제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지역 현안들을 갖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원오 구청장은 그런 얘기를 한 번도 나눠본 적이 없습니다.
음, 음. 예. 음, 음.
그 정원오 청장에 대한 평가는 두 가지로 엇갈리는데 성수동의 정원오 청장이 책으로 낸 성수동이라는 책을 통해 본인의 업적을 평가하는데 성수동의 발전은 과거 이명박 시장이 만들어낸 서울숲의 첫 번째 기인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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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번째는 성수동의 발전은 중공업 지역을 획기적으로 바꾸게 됐던 당시의 전체적인 도시계획 정비에 오세훈 서울시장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금태섭의 아침저널 일부 이어갑니다. 열흘 전 정부가 부동산 공급 대책을 발표했는데 서울시는 정부 발표 직후에 일이구 수도권 공급 대책을 비판했습니다. 부동산 정책 그리고 다양한 서울시 현안에 대해서 서울시 김병민 정무부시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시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정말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얼굴을 뵈니까 반갑습니다.
아니, 저기 부시장 가신 지 얼마 되셨죠?
한 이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이게 정치권에 있으면 사실 행정 경험 쌓기가 힘든데 또 부시장 가서 서울시 행정 보시고 해서 많이 배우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좀 감상을 얘기하신다면.
서울시는 하루도 조용할 <laughs> 날이 없는 곳입니다.
예, 예.
더군다나 요즘은 정치 계절이 또 같이 겹쳐 있다 보니까 정치 이슈까지 맞물려서 하루가 바삐 지나가는데요.
예. 예.
음, 눈이 오면 또 눈이 온다고 제설 작업 때문에 바삐 지내야 되고 얼마 전에 버스 파업 다 기억하실 텐데 대중교통 문제에 대한 시민들의 체감도가 또 굉장히 큰 곳이기 때문에 항시 긴장을 <laughs> 예, 굉장히 하고 있어야 되는 곳이 서울시 행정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부동산, 교통 이런 문제 정말 시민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그 전에 먼저 이 뭐 지방선거가 가까우니까 오세훈 시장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거든요.
네.
뭐 다 떠나서 어떻습니까? 저 오세훈 시장님이 지금은 보수 쪽에서는 서울시장, 현역 서울시장이고 대권주자로도 거론되시는 분인데 또 한때는 그 주민투표 문제로 또 보수에서 아주 비판도 많이 받으셨고 이 년을 이렇게 가까이서 지내보니까 어떤 분인 것 같으세요?
음. 네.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오세훈 서울시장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서울시장이라는 말이 저는 제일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아주 특화되셨죠. 예.
정말 특화돼 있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해석하는 여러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정치에 관한 문제에 최근 내고 있는 메시지들은 국민의힘이 지난 윤 전 대통령 탄핵 이후 또 계엄에 대한 굉장히 정치적 어려움을 겪은 이후에 사실 어, 지금 국민의힘이 갖고 있는 혼선, 난, 난관이 겹친 현 상황들이 지방선거 국면을 제대로 끌 수 있겠냐라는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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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 지방선거의 가장 최전선에 있는 게 오세훈 서울시장이고 이 과정에서 목소리를 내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상황이고요.
음, 음. 예. 예. 예.
일단은 모든 관심은 결국 서울시에 가 있다고 봐요.
예. 너무 공적으로 얘기하셨는데 성격은 어때요?
음, 그리고
이렇게 지내보면? <laughs>
<laughs> 아니, 정말 서울시를 너무 좋아하고 음, 그러니까 머릿속에 온통 서울시밖에 없습니다.
예.
하루 종일 서울시 얘기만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사실은 이번 지방선거가 대선 일 년 후에 있는 선거고 대선에서 민주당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셨기 때문에 대체로 이런 선거는 이 여당이 유리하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시에는 이제 올해 현역에 있었던 강력한 현역 시장 오세훈 시장이 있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는 야당이 한번 해볼 만하다.
네.
그리고 서울시장, 부산시장을 이기면 아주 그 나름 잘한 것이다.
네.
이런 평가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국민의힘에서 오세훈 시장이 공천을 받을지 않을지 모른다는 얘기가 있고 저희 프로그램에 나온 그 국민의힘에서 오신 분들도 오세훈 시장님이 서울시장이 아니라 저 당대표에 오히려 관심 있는 게 아니야 이런 얘기도 막 나오세요.
네. 네.
어떻습니까? 오세훈 시장이 어떤 길을 가나요? 서울시장 나오시나요?
저는 서울시 갖고 있는 관심이 거의 백이라고 다시 한번 확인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오세훈 서울시장의 모든 관심은 사실 서울시에 있고요.
예.
지난해 대통령 계엄 이후 조기 대선이 열릴지 모른다.
예.
또 탄핵 이후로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에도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시 중요한 대권 주자 중에 한 명으로 거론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랬죠. 예.
근데 결국은 대통령 선거에 나서지 않고 서울시를 지키겠다고 선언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오세훈 서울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그 본인의 정치적 가치 중에 하나가 다 서울시에 온전하게 담겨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우리가 생각해보면 서울시 한 이십 년을 보면 박원순 서울시장이 한 십 년이 있고요.
예, 예.
오세훈 서울시장이 한 십 년 정도를 기억할 겁니다.
예, 예.
근데 이 서울시라고 하는 곳들이 어느 정도 진행되다가 이게 갑자기 단기적으로 멈춰 세우게 되면 이 글로벌 도시 서울이 가는 방향들이 완전히 거꾸로 퇴행할 수 있다는 것들을 시민들이 좀 기억하실 거라고 봐요.
예. 예, 예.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금 사칠 보궐선거로 돌아온 지 한 오 년 정도가 됐는데 그동안 깔아놨던 많은 일들이 만약 중간에 시장이 바뀌게 된다면 과거 박원순 시장이 돌아오고 난 다음 많은 부분들이 퇴행했던 것처럼 같은 일들이 반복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오세훈 시장에게 제일 크게 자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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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세훈 시장은 저도 이제 서울시장 선거 때 보면은 진짜 서울시에 대해서는 많은 지식을 가진 것도 많, 그 경험도 있고 하신데 또 너무 오래 하지 않았냐는 얘기도 있거든요.
음.
그 얼마 전에 국민의힘 대변인이 오셔가지고 아니 뭐 나경원, 신동욱, 김재섭 이런 분들도 있다 막 이런 음.
네.
얘기까지 하시는데 어떤 그 이제 당내 뭐 경쟁 세력이라고 하긴 그렇고 뭐 구체적인 인물을 얘기하긴 그렇지만 좀 비교 우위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너무 오래 하지 않았냐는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이제 거꾸로 바꿔 얘기하면 서울을 가장 잘 알고 안정적으로 경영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장점 더하기 어, 어느 날 갑자기 서울이라고 하는 거대 도시는 정책과 이념의 실험장이 아니거든요.
예. 음. 예.
그러니까 다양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이런 부분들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고 이야기는 할 수 있겠지만 이거를 성공적으로 끌어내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오세훈 서울시장의 장점이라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디디피를 비롯해서 한강 르네상스를 통해서 한강을 바꿨던 부분들, 그리고 도시 전역에 대한 부동산 문제들을 가장 빠르게 해결했던 여러 가지 성과들을 꼽을 수 있는데 한 사 년 정도의 시간이 더 주어지게 된다면 예측 가능하게 서울시를 바꿔낼 수 있는 경쟁력들이 있는 것이겠죠.
예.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은 결국 시민들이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일 텐데 지난 기간 동안 있었던 서울시정의 안정적이고 음.
예.
세계적인 도시로의 성과를 쭉 이어가고자 하는 그 마음들이 있다면 아마 오세훈 서울시장에 대한 기대감들은 더 크지 않을까.
예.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 건 오히려 현장에 나가면은 걱정과 우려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어떤 면에서요?
아주 만약 시장이 바뀌게 된다, 된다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수많은 사업들이 다 멈춰서는 것 아니냐.
바뀐다면, 예. 음.
가장 대표적인 일례로 부동산에 대한 걱정을 많이들 하시고요.
부동산 걱정 많이 하고.
얼마 전에는 민주당의 전현희 의원님이 이 나오셔서 디디피를 부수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세계적인 건축가 자하 하디드가 만든 건축물이고 디디피를 통해서 파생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유무형적 가치가 굉장히 크거든요.
디디피를 없앤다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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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세계인들이 벌써 지난 기간 동안 일억 명이 넘게 다녀갔고 그리고 현재 천 회가 넘는 전시를 하고 있고 공공건축물 중에서 가장 우수한 건축물을 평가받고 있는 곳인데 본인들의 성향과 뭐 맞지 않다 이런 이유로 이걸 부수겠다고 한다면 국민들이 바라보기에 야 그러면 있는 건축물도 부수겠다는 건데 진행되고 있는 많은 사업들을 다 중지시키는 거 아니야?
음. 예. 음. 사업들은 어떻게 하느냐. 예.
이런 걱정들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지금 말씀하시는 게 다 일리가 있으신데 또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특히 서울시장이라는 상징적인 존재를 생각할 때 단순히 행정 문제만 갖고 투표를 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이제 이 정부 여당이 나아가는 방향 또 야당이 나아가는 방향을 보는데 그래서인지 최근에 그 오세훈 시장께서 장동혁 대표를 놓고 비판을 많이 하셨어요. 윤어게인 해서는 안 된다. 이제 뭐 또 그러면서 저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사퇴 이후에는 그 장동혁 대표를 사퇴하라는 말씀까지 하셨는데 지금 야당의 상황을, 그 국민의힘의 상황을 어떻게 보시고 그 저 지금처럼 이제 저 이 징계 국면이 계속되고 윤어게인이나 부정선거론이 계속 있으면은 지방선거에서 어렵다고 보세요.
네.
어떻게 보세요? 이건 좀 어떻게 해나가야 될까요?
좀 정치적 배경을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제 얘기라기보다는 일단 전체적인 상황에 대한 설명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난해 장동혁 대표가 이제 당선되고 난 다음 어, 여러 차례 만남을 가졌어요.
예. 그랬죠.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했던 얘기 중에 뭐 공개적으로 한 얘기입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건 갈라져 있는 보수가 통합돼야 된다.
음, 음. 예.
그 첫 번째가 밖에 나가 있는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
음, 음. 예, 예.
지방선거를 앞두고 당이 분열해서 선거를 치르게 되면 특히 지방선거 시의원, 구의원, 구청장 선거 등은 필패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빨리 정리 조정해야 된다고 수차례 읍소를 합니다.
예. 예. 예, 예. 음, 음.
아마 장동혁 대표도 긍정적으로 화답했던 거로 저는 전해 들었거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로 과거에 있었던 계엄과 잘못된 과거의 절연, 그리고 중도 외연 확장과 더 단단한 통합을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해왔는데 지난 한 해가 지나가고 나도 그런 일들이 현실화되지 않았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올해 일월 일일 신년을 맞아서 기다릴 만큼 기다렸지만 답이 없기 때문에 메시지도 쓰고 신년 담배식에서도 장동혁 대표 앞에서 같은 메시지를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음. 예. 음. 예, 예.
근데 지나고 난 다음 어느 정도 화답으로 나왔던 부분들이 지난 계엄에 대한 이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까?
사과를 했죠.
그래서 사과를 했을 때도 오세훈 서울시장이 사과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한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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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이후에도 실천으로 행동으로 쭉 이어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지만 그 사과 이후로 나왔던 행동들이 오히려 덧셈의 정치가 아니라 뺄셈의 정치로 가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자아내는 상황들이 이어졌죠.
음. 예, 예. 예. 음. 예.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건 오세훈 서울시장이 서울시를 사랑하는 서울시장 하나가 아니라 전체 지방선거에서 가장 전면에 서 있는 중진이자 국민의힘의 나름대로 이 지방선거에 일 번에 서 있는 사람이라면 나 혼자만의 선거가 아니라 사람들을 전부 같이 함께 끌고 가야 되는 선거 국면에서 목소리를 이런 목소리를 낼 사람이 오세훈 시장 본인밖에 없다고 판단하는 것이죠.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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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 지도부가 바뀌고 변화하고 민심의 바다로 나아가지 않으면 이번 선거 정말 어렵다라는 얘기를 거듭 읍소하고 있는 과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정치적 문제에 대해서 두 가지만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저 그 장동혁 대표가 얼마 전에 뭐 사퇴하라거나 재신임 받으려면 받겠다.
네.
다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자기 직을 걸어라. <laughs> 하니까 오세훈 시장님이 실망스럽다는 말씀하고 직을 걸지 않았어요. 직을 걸어야 된다는 주장, 걸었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 굉장히 좀 황당한 주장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
오세훈 서울시장 임기가 이제 몇 달 안 남았습니다.
예, 예.
단체장과 그리고 선출직 공직자들은 결국은 시민들의, 국민들의 선택을 통해서 선거로 심판을 받거나 선택을 받게 되죠.
예. 예. 예, 예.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이제 한 다음 달 정도가 되면 국민의힘은 경선을 하겠죠.
음. 예, 예.
그럼 경선을 통해서 당원 혹은 국민들의 선택과 심판을 받게 되는 과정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거치게 됩니다.
음.
그 뒤로는 유월 삼일에 선거를 통해서 시민들의 선택 혹은 심판을 받게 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정이 있는데 여기 직을 걸라는 거는 상식적으로 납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선택을 받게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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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누군가에 대해서 정치적인 비판이 자유로운 국가, 이걸 우리는 자유로운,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에서의 자유를 항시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국민의힘의 현재 상황들이 늘 그 자유를 강조하게 된다면
예. 음. 아니, 오세훈 시장님이 옛날에 주민투표 때 직을 건 적도 있어서.
주민투표 당시 과정에서는 그 당시에 저희 절박한 마음들이 좀 있었던 상황들이 있었죠.
예. 예.
그리고 뭐 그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이제 거꾸로 회고하게 된다면 십 년 정도의 어려운 정치적 상황들이 겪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 겪었죠. 예.
예, 그리고 난 다음 서울시장직을 가지고 있는 그 무거움, 책임감에 대해서 음. 누구보다 뼈저리게 알고 있는 사람이 오세훈 서울시장이에요.
음.
그래서 중간에 작년도 대통령 선거로 돌아왔을 때에도 중간에 이 직을 잠깐이라도 내려놓고 선거에 출마하기보다는 서울시를 끝까지 온전하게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고 어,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있다라는 게 시장의 생각이기도 하고요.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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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보수가 좀 힘을 모아야 된다. 이 말씀을 하셨고 오세훈 시장 생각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개혁신당은 어쨌든 현재까지는 전혀 선거연대고 뭐고 할 생각이 없다.
네.
특히 국민의힘이 이렇게 과거와 절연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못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좀 어렵, 그러면 선거가 더 어려워지겠네요. 어떻게 보세요? 개혁신당과의 관계.
이미 기초의원 같은 경우는 공천을 해서 실제 후보들이 지역 현장을 뛰고 있는 곳들도 있다고 합니다.
다니고 있고. 예, 예.
음, 아마 백만 원이 되지 않는 그 선거 비용을 갖고 기초의회 젊은 정치 참여에 대한 실험들도 긍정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하고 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면들을 보게 됐을 때 그럼 이제 모든 것들이 끝난 거냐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치는 또 가능성의 예술이잖아요.
예. 음.
이준석 대표와는 저도 가깝고 오세훈 서울시장도 가깝고 종종 만납니다.
예. 음.
그래서 다음 주면은 시장께서 쓴 책이 나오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 책의 첫 번째 추천사가 이명박 전 대통령, 두 번째 추천사가 이준석 대표예요.
예. 음.
그러니까 당이 다르지만 같이 소통하고 함께 가야 될 정치적 비전들이 비슷하다면 얼마든지 선거를 앞두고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공간들은 열릴 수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기준은 무엇이냐라고 보면 너무 간단한 거잖아요.
어. 예. 예.
잘못된 과거의 결, 예, 단호한 절연, 예.
아니, 근데 당이 절연을 안 하면 오세훈 시장 단독으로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런 측면이 있는 거죠.
예.
음, 당이 잘 가기를 누구보다 바라고 있을 것이고, 근데 현재 국민들이 바라보는 민심들이 그렇게 녹록지 않다는 건 당도 알고 있을 거라고 봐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서울시의 시장뿐 아니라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후보들이 많이 있고 서울의 선거라는 건 서울뿐 아니라 인천, 경기의 수도권과 함께 다 연동이 돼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전체적인 사람들의 민심을 고려하여 실제 시민들과 함께 나아가야 되는 방향은 저 방향이라고 조금 더 구체적이고 선명하게 이야기를 하는 과정이 있다고 봅니다.
예. 음.
그리고 그 길이 맞다.
예.
이 쉽게 말하면 부동산을 비롯한 정말 국민들이 절절하게 바라고 있는 일들을 정부가 제대로 만족감 있는 정책과 정치를 못하고 있다면 여기에 대한 견제와 균형 세력으로서 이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길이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하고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금태섭의 아침저널 지금은 서울시 김병민 정무부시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선거의 정말 핵심 이슈 중에 하나가 부동산인데요.
네.
현재까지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점수를 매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때요? <laughs>
<laughs> 점수를 매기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적어도 과거에 낙제점을 받았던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서 한 걸음도 나아간 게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부동산, 아, 민, 문재인 정부도 한 걸음도 더 나아간 게 없다.
네.
예, 예. 지금 저 정부가 이번에 공급 대책을 발표하면서 어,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의 육만 가구 그리고 삼만 가구가 서울에 있는데 서울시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비판을 하고 있죠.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네. 이번에 일이구 부동산 대책은 공급 대책이죠.
예.
과거에 이 바로 직전 대책이 십일 호 대책, 규제 대책이었습니다.
예, 예.
십일 호 대책으로 서울 전역을 다 토허제로 규제를 묶었기 때문에 민간 중심 공급에 굉장히 빨간 적신호가 켜졌어요.
예. 음. 예.
그래서 그 뒤에 시장께서 국토부 장관을 두 차례 만나서 같이 식사도 하고 깊이 있게 면담도 했고요.
예. 예.
저희 실무진에서는 국토부와 서울시 공무원들이 실무협의체를 한 네 차례 정도 가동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공급배는 공공중심 공급도 있지만 가장 많은 분량을, 물량을 차지하는 건 민간 중심 공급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이 부분에서 십일 호 대책으로 인해 우리가 보완해야 될 점들을 수차례 얘기했는데 단 한 건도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예. 예. 왜 안 받아들일까요? 그 저 부동산이 심각한 문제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부에서는 민간 중심의 주택 공급에 대해서는 굉장히 도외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분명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정부가 그 공급에 지금 공급에 대한 의지가 약하다고 보시나요? 서울시에서는 좀?
공급에 대한 의지가 현재로서는 매우 약하다고 볼 수밖에 없죠.
매우 약하다. 민간 중심 공급은 안 하려고 하는 건가요?
전체 공급의 가장 많은 물량은 민간으로부터 나오게 되는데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 민간 중심 공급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현 정부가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예. 예. 이유, 뭐, 이, 이유를 대진 않나요? 왜 그러나요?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이유를 대지는 않지만 결국은 규제를 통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어렵게 만들고 공급 대책은 공공중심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부동산을 안정화시킨다는 건 충분한 공급 그리고 수요를 억제하는 일인데 대통령의 메시지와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정치권의 동향을 보게 되면 강한 언어 그리고 <clears throat> 강한 겁박 비슷한 정치적 어조를 통해서 수요를 억제하고 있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죠.
음. 예. 예. 음. 예, 예.
그건 과거 문재인 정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그리 수요를 억제를 통해서 단기간에 이 물량들이 일부 나오거나 부동산이 잠깐 주춤하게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중장기적인 추세에서 충분한 공급이 뒤따르지 않으면 부동산 가격은 상승하게 돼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근데 그 부동산 전문가들은 말씀하신 얘기를 하면서도 지금 단기간에 공급을 늘릴 마땅한 대책이 없다고 얘기들을 하세요. 서울에 땅이 없다. 서울시에서는 어떤 계획이 있나요? 좀 공급을 할 수 있는?
민간 중심 공급이 결국은 충분한 물량들을 쏟아내게 만드는 제일 빠른 지름길입니다.
예. 음.
저희가 이천삼십일 년까지 삼십일만 호를 착공하겠다고 선언을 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삼십일 년까지 삼십일만 호를 삽을 뜨겠다는 건 눈에 보이는 분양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고 재건축 재개발 물량을 통해서 신규 주택 공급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기존 주택 말고 추가로 새롭게 완전히 새롭게 쏟아지는 물량이 한 팔만 호가 넘게 됩니다.
음. 예. 예. 음, 음, 예.
그럼 지금 얼마 전 일이구 대책으로 정부가 만들어내겠다는 물량이 서울에 삼만 천 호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삼십 년까지 착공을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근데 정부 대책에 삼십 년까지 그렇게 착공할 가능성들이 높지 않다고 판단하고요. 왜냐하면 용산 국제업무지구라든지 태릉씨씨 등 난관들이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을 겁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저희가 얘기한 민간 중심 공급은 절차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일들을 방해만 하지 않고 그대로만 갈 수 있게 도와주면 기존에 낡은 집에 살던 분들은 새 집에 살게 되고 충분한 물량들은 팔만 호가 넘게 쏟아져 나오고 정비 사업을 통해서 기반 시설까지 확충되기 때문에 이렇게 도시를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왜 이런 일들에 대해서 도외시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만 가면 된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이번에 정부가 공급으로, 공급 대책으로 얘기한 것 중에 이제 태릉에 있는 태릉 골프장, 군골프장이 있는데요.
네. 음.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이게 문재인 정부 때도 여기다 집 짓겠다 그랬는데 지금 뭐 몇 년이 흘러도 이번에 다시 대책으로 나오거든요.
네. 네.
이런 게 이번엔 될 것 같으세요? 어떻게 보세요?
그 국민들께서 태릉씨씨 얘기를 보면서 바로 나온 반응이 사골 이다.
예. 예. 예, 예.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어 이거 되겠어라는 그 신뢰성이 떨어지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말씀 주신 이천이십 년 팔사 대책으로 태릉씨씨가 나왔고 제일 중요한 건 공공용지에 대한 개발은 빠르게 진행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거기에 기저에 깔린 첫 번째 전제 조건은 주민들의 동의입니다.
음. 예. 예. 음, 예.
지역에서 원치를 않게 되면 갈등이 촉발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두 번째로 여기는 그린벨트를 해제해야 되는데 엄청난 물량의 그린벨트를 해제하면서 여기에 많지 않은 가구들이 들어가게 됐을 때 그 효능감, 효과성에 대한 지적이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태릉 지역은 세계유산으로 아예 세계유산 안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종묘도 이번에 논란이 생긴
종묘와의 차이점은 종묘는 세계유산 구역 밖에 있고요.
밖에 있고, 예.
여긴 세계유산 구역 안에 있어서 영향평가를 법상으로 무조건 받아야 되는데 이게 과거에 있었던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사 년 사이에 유산청이 시범 세계유산 평가를 이미 받았어요.
유산 안에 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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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받고 나니까 아 여기는 유산청에 따라 오천 호를 넘게 짓지 말라라고 결론이 나와서 그러면 사업성이 떨어지니 진행이 안 되고 있었던 데거든요.
예. 음, 음. 아, 그래서 태릉이 안 된 거군요. 예.
그런데 지금 나온 유산청과 협조를 통해서 진행하겠다고 한다면 그럼 과거에 받았던 유산청의 내용을 정부와 대통령이 나서서 야 하자 그러면은 네.
예.
언제든지 손바닥 뒤집듯이 바뀔 수 있다는 내용처럼 받아들여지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유산청의 입장은 뭐냐 도대체.
아, 종묘하고 관련해서 좀 앞뒤가 안 맞겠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중잣대라고 얘기를 하는 게요.
예, 예.
좀 명확한 기준을 갖고 얘기해줘야 되는데 너무 정치적으로 해석될 여지들을 남기고 있다.
예. 자, 그, 이, 이, 저, 민주당에서는 어쨌든 지금 서울시장 선거가 중요하니까 이래저래 딴지를 거는데 그 질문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으니까 이제 부시장님 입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려울 테, 어려우실 텐데 정원오 구청장이 이제 서울시장 후보로 나온다는 민주당 쪽에서 나온다는 얘기가 많아요.
네.
아까 이제 그 주민들의 동의를 받는다는 얘기하는데 이제 성수동 이런 거 개발할 때 그런 거를 잘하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정원오 구청장에 대해서. <laughs> 좀 정치적인 걸 떠나서 그냥 이렇게 객관, 예.
<laughs> 저는 개인적인 인연이 없어서 사실 정원오 구청장이나 부딪힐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정무부 시장으로 있다 보면 서울에 있는 이십오 개 구청장과 협의를 많이 하는데요.
예.
어, 민주당 소속 구청장이라도 예. 정무부 시장을 통해서 여러 가지 민원 현안에 대한 얘기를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시겠죠. 예.
네, 그 실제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지역 현안들을 갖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원오 구청장은 그런 얘기를 한 번도 나눠본 적이 없습니다.
음, 음. 예. 음, 음.
그 정원오 구청장에 대한 평가는 두 가지로 엇갈리는데 소통을 잘하고 일을 잘한다는 평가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 정반대의 평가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하시는데 정작 성동구가 발전하게 된 거는 결국은 과거 이명박 오세훈 서울시장을 통해서 발전된 성수동의 역사의 뒤따라온 것이지 정원오 청장의 직접적인 성과가 맞느냐라는 평가가 예, 실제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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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도적으로 한 것이 아니다. 예. 음.
왜냐하면 성수동에 정원오 청장이 책으로 낸 성수동이라는 책을 통해 본인의 업적을 평가하는데 성수동의 발전은 과거 이명박 시장이 만들어낸 서울숲의 첫 번째 기인을 하고요.
예. 예. 예.
두 번째는 성수동의 발전은 중공업 지역을 획기적으로 바꾸게 됐던 당시의 전체적인 도시계획 정비에 오세훈 서울시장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까지 하고 하나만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즉 감사의 정원에 대해서 김민석 총리가 공사중지 명령 얘기를 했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해 주시죠.
네. 어제 대정부 질문 보니까 국무총리 직에 관한 얘기, 당권 도전에 관한 얘기를 민주당 의원으로부터 질문을 받았던 어제 장면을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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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 전에는 한 방송에서 당대표직에 대한 로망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이미 거리낌 없이 정치 행위를 하겠다고 하시는 분처럼 보이는데 이게 얼마 전에는 종묘를 가서도 그런 발언을 하시고.
음. 정치행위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